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요, 건면 새우탕면입니다. 자, 가격은 4,980원에 4+1. 라면 뭐 신제품 나오면은 다 똑같은 마케팅 4+1. 일단 내용물을 한번 보겠습니다. 굉장히 포장지가 반딱반딱한 게 은박 느낌이 섞여 있는 파스텔 은박, 이런 색. <laughs> 자, 일단 내용물. 아, 아쉬워. 아, 그 튀긴 면에 고소함이 없어요. <laughs> 딱 보면은 일단은 이렇게 딱 건조면의 느낌이 싹 납니다. 보면은 겉부분이 약간의 광택 같은 게 조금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는 뭐 전혀 그런 게 없어요. 건빵 냄새가 납니다. 건빵 냄새. 스프는 2개, 3개. 새우 조미유가 있어요. 와, 이거 처음 봤어. 새우 조미유 이런 게 가능한가? 새우 오일을 낸 건가? 요거는 조리 후에 마지막에 넣으라고 써 있습니다. 조리 후 마지막에 넣으세요. 알겠어요. 그리고 새우 야채 건더기 스프가 있고, 새우탕 양념 분말 스프 이렇게 있습니다. 조리법은요, 냄비에 물 500ml를 끓인 후 면과 새우탕 양념 분말 스프, 건더기 스프 넣고 4분 30초 끓인다. 자, 500ml, 500ml 불 올리고요. 이 스프들에 대해서 조금 봅시다. 자, 건더기부터 한번 볼게요. 오! <laughs> 건새우가, 와, 새우 냄새가 확 납니다. 건새우랑 요거는 이제 뭐 미역 같은 거, 미역이고, 요거는 뭐 파나 뭐 이런 거겠죠? 그리고 실고추 들어있고 버섯도 조금 들어있고요. 새우 특유의 향은 다른 거는 사실 쉽지 않죠. 조금 이제 오징어 무국 같은 거 끓일 때도 새우를 좀 넣으면 향이 좀 깊어져서, 그리고 요 건새우 같은 경우에는 뭐 다시마라던가 이런 걸 마른 건어물로 해갖고 갈아서 천연 조미료를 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일단 새우 향이 엄청 진합니다. 근데 또 생각해야 될 게, 이게 그냥 일반 새우, 그죠? 냉동이나 그냥 생물새우에서 나는 향과 요 건새우에서 나는 향은 확연히 다르다는 거, 그거는 조금 알고 가야 된다. 거기에 이어서 새우탕 양념 분말 스프. 아하, 여기서도 건새우 향이 엄청납니다. 오징어 짬뽕 냄새 같기도 해요. 약간 오징어 짬뽕 스프 있죠? 일단 스프는 좀 빨그레한 게 약간 주황빛이 도는 라면 스프들도 있는데 요거는 빨그름합니다. 성분도 잠깐 볼까요? 성분. 소맥분 호주산이고요. 변성전분 1, 변성전분 2, 정제염, 난백분, 글루텐. 아, 자, 일단 끓이겠습니다. 면 넣고 끓입니다. 4분 30초를 끓이면 되죠. 식물성 유지라고 쓰여져 있는 부분은 이 밀가루 반죽을 하는 데 있어서 들어가는 부분일 거예요. 이거 튀겨낸 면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유지가 들어간 것 같고, 효모가 들어갔고, 면류 첨가 알칼리제, 산도 조절제, 글루텐, 뭐 우리가 잘 모르는 그런 것들 많이 들어가 있어요. 스프에는 새우 베이스 분말. 아, 면 자체에 해물 페이스트가 들어간 거구나. 제가 조금 전에 읽었던 거는 면에 들어가는 성분이고, 아, 면에 해물 페이스트가. 스프에는 새우 베이스 분말, 오징어 액기스, 아, 오징어 액기스 역시 새우 액기스, 건 청경채, 아, 그리고 파라고 얘기했던 그 청경채인 거고요. 새우 액기스 분말, 육수 베이스 분말. 아, 되게 많이 들어간다. 오징어 쪽으로다가 많이 들어갔어요. 아, 일단은 보여지는 거는 건새우만 보이지만 원재료, 스프에 들어가 있는 재료로는 일반 새우도 좀 들어갔다라는 거. 아, 기름이 좀 떠줘야 맛있는데, 그죠? <laughs> 건면 특유의 잘 안 풀어짐이 있어요. 유탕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유탕면 같은 경우에는 이게 넣고 나서 금방 이렇게 풀어지거든요. 근데 건면은 약간 엉켜 있는 시간이 있어요. 지금 한 2분 넘게 끓였는데 이제서야 이제 조금 다 풀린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딱 봤을 때는 되게 짜 보여요. 되게 색깔이. 그죠? 여러분 조금 짜 보이지 않나요? 시키는 대로 딱 500ml 계량해서 넣은 거거든요. 딱 500ml 넣은 건데 짜 보인다. 뭐 다른 건 첨가하지 않겠습니다. 나 리뷰기 때문에. 아, 이거 누가 봐도 짜 보이는데 이거 550ml 들어가야 되는 라면인 것 같은데 레시피에 500ml라고 써 있으니까 그대로 합니다, 일단. 자, 4분 30초 동안 잘 끓여냈습니다. 그릇에 담아서요. 여기다가 스프를 넣어야 되죠. 아까 새우 조미유, 여기에 기름을 쭉 넣어줍니다. 크게 잘 느껴지진 않는 것 같아요. 기름이 들어갔으니 한번 이렇게 들썩들썩 해주고요. 비주얼 한번 보여드리면, 어우 뜨거, 뭐 이런 느낌입니다. 일단 면발이 좀 간이 잘 뱄다는 느낌이 들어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물을 한번. 일단 면은 글루텐 함량이 들어가서 이제 굉장히 탄성이 있고 좋습니다. 쫄깃쫄깃하다는 그 식감이 굉장히 잘 느껴지는 면이고요. 대신에 튀김면에서 나오는 고소함은 조금 덜한 느낌. 그렇게 생각보다 간이 세진 않아요. 뭔가 순한 오짬 같은 느낌인데, 이 국물의 느낌이나 농도나 진하게 같은 경우는 뭐 오짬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은데, 뭔가 그냥 오짬에 건새우를 조금 넣고 끓이면 이런 맛이 아닐까 하는 그런 맛?
새우를 한번. 뭐 새우 맛이죠. <laughs> 면도 약간 납작한 칼국수면 같아요. 진짜 딱 오짬 맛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좀 아쉬운 새우 맛 있잖아요. 뭔가 오징어 짬뽕 같은 경우에는 오징어 향이 굉장히 진하게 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오징어가 아니라 오징어 약간 숙성된, 아무튼 오징어 맛이 농축된 맛이 딱 퍼져 있는 느낌이 나는데, 얘는 그냥 스무스하게 우려낸 듯한 그 새우 향이 나는 정도? 오징어 짬뽕이 있고 새우 짬뽕이 있다면 이런 맛이 아닐까 싶은데, 새우이기 때문에 새우 맛을 그렇게 엄청 진하게 내지 못한, 생물새우의 맛이었으면 엄청 진하게 내면은 좋을 텐데 건새우로다가 맛을 내야 되기 때문에 조금 그 한계가 느껴지는, 그래서 건새우의 한계까지는 다 이제 맛을, 향 풍미를 낸 것 같은데, 오징어 짬뽕에서 기대했던 그 진한 오징어 향과 반대로 다 새우의 진한 향을 기대하기에는 조금 다르다. 근데 저는 건면이 계속 이제 제품이 나오는데 그냥 유탕면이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름에 튀기면은 그 겉에만 기름기가 좀 묻는 게 아니라 이 면 자체에 기름기가 싹 스며 들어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기름이 주는 매끈하고 탄력 있는 그 맛이 빠져 있어서 그냥 심심해. 나는 건면 먹으면은 뭔가 이 조금 애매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딱 이 국물 없이 면만 이렇게 딱 건져가지고 한 김 불어갖고 입에 넣고 이렇게 딱 먹었을 때 국물에서 주려는 맛이 적절히 스며들어 있는 면발이 입안에서 씹을 때 씹으면 씹을수록 그 고소한 맛이 막 퍼져야 되는데 건면에는 그 고소함이 없는 거예요. 기름의 고소한 맛이. 근데 이렇게 풍미유도 넣고 하면은 사실상 기름이 떠 있는 건 어차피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굳이 뭐 건강을 생각해서 뭐 이런 측면에서 건면을 쓴다라는 게 나는 잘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뭐 건면의 장점 같은 게 있으면 여러분들이 한번 댓글로 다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건면의 장점. 이게 면발하고 국물하고 뭔가 따로 노는 듯한 그런 느낌? 일단은 뭐 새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먹었을 때 아, 내가 좋아하는 그 새우 맛이라고 대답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건새우의 맛입니다. 오히려 큰 사발 새우탕이 조금 더 새우 맛이 더 강한.
개인적으로 오짬이 훨씬 맛있다. 그 약간 조금 새우가 마르면서 그 약간 좀 꼬릿하게 나는 그 바다향 같은 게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싫어하거든요. 그런 분들이 드셨을 때는 되게 되게 별로인 라면이 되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좀 해봅니다.